Love Real Estate Market Update for April twenty twenty-four.
사월 이천이십사 년 시장 현황 라구나 우즈 부동산 시장 사월 이천이십사 년 업데이트. 안녕하세요. 라구나 우즈에 신뢰할 수 있는 부동산 전문가 주강 Karl Chu입니다. 오늘은 라구나 우즈 빌리지의 이천이십사 년 사월 부동산 시장 현황을 공유하게 되어 기쁩니다. 주요 지표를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라구나 우즈의 재고 월수는 일 점 육일 개월입니다. 이는 새로운 주택이 나오지 않는다면 현재 매물을 모두 판매하는데 약 한 달 반 정도 걸릴 것임을 나타냅니다. 지난해 이 수치는 십이 점 영이 퍼센트 감소하여 높은 수요와 더 경쟁적인 시장을 의미합니다. 매물 가격 대비 판매 가격 비율은 인상적인 백이 퍼센트로 주택이 평균적으로 매물 가격보다 이 퍼센트 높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는 판매자에게 훌륭한 소식이며 구매자 간의 강한 경쟁을 나타냅니다. 주택은 빠르게 움직이며 시장에 나온 평균 일수는 단 십삼 일입니다. 이러한 빠른 전환이 제한된 공급과 높은 수요로 인해 발생합니다. 라구나 우즈의 중간 판매 가격은 오십육만 사천오백 달러로 건강하고 안정적인 시장을 나타냅니다. 이 숫자들은 판매자가 더 높은 가격과 더 빠른 판매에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동적인 환경을 반영하며 구매자는 신속하게 행동하고 경쟁적인 제안을 준비해야 합니다. 따라서 구매 또는 판매를 고려하고 계시다면 지금이 라구나 우즈 부동산 시장에 참여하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질문이 있거나 다음 단계를 밟을 준비가 되셨다면 주저하지 말고 연락주세요. 이 시장을 탐색하고 꿈의 집을 확보하거나 귀하의 재산에 대한 최고의 가치를 얻는 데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업데이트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